선생님 좀 조심스럽게 한번 좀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미성년자의 사주를 준비했거든요.
음,
앞으로의 그 행보가 무척이나 궁금합니다. 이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사주 제공해드릴게요.
음, 음, 음.
2006년 10월 10일생입니다. 여자입니다.
여자예요? 지금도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 친구 아니에요?
네.
활발하게 활동을 해요. 자기 감수성도 풍부하고 자기 색깔도 뚜렷하고 자기가 갖고 있는 표현력도 풍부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미성년자지만 인정받고 존경받아서 그래도 이름 석자를 알리고 있다. 이름을 알리고 있고 얼굴을 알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자기의 주관력이 뚜렷해요.
어, 네.
부모에서 어떤 도움을 줬더라도 자기가 노력하는 것도 노력도 무척이나 강하고 성실한 면도 무척 강하다고 해서 올해 활발하게 움직임이 있고요. 이름 명예롭게 간다고 했을 때 올해 내년엔 바쁘게 움직였지만 후년에 뭐 입시라든지 뭔가 준비하는 과정이라든지 중간에 한번 고민은 있겠어요. 아니면 자기의 가려고 하는 방향성에 있어서 문제, 아니면 뭐 어떤 걸로 포지션을 넓혀갈까. 근데 엔터테인먼트 기질이 많아서 내가 스스로 갖고 있는 능력보다 주변에서도 또 당겨오는 그런 매력들이 있어서 중간에 한번 힘이 든 게 있다라고는 하지만 올해는 근데 활발하게 움직일 걸로 보여요.
직업이 어떤 것 같나요?
제가 연기자예요? 가수예요?
가수입니다.
가수가 먼저, 근데 가수로 했는데 사실 진짜로 뜨였던 게 남자로 많이 보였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남자 가수인 줄 알았어요, 저는 처음에. 남성 기질이 강해서. 혼자 하는 가수예요?
혼자요.
솔로 가수예요?
네. 트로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아셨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트로트 그냥 아이돌이 아닌 것 같아서.
어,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네. 제가 말씀드려도 모를 것 같아요, 아마.
<laughs> 무시하시는 거예요, 저 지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누구예요?
올해 좀 특별한 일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앨범 내는 게 보여요.
앨범이요?
아니면 자기 자리를 확고하게 올리든가. 혹시 여자의 J로 시작하는 성이에요?
네. 어, 아세요?
모르겠지만 <laughs> 그 여자의 친구가 작년에 조금 억울한 일이 있었죠.
네.
누군지 알 것 같아요.
맞아요. 가수 전유진이.
맞아요.
네. 어.
이미지가 갑자기 확 보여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 보셨어요? 그 프로그램?
맞아요. 봤어요.
어,
너무 안타까웠어요. 이 친구가 1등 할 줄 알았어요. 어떻게 보면.
네네네. 네.
억울한 누명수가 있었다는데 올해 앨범 내거나 아니면 이름이 다시 한번 올라가거나 그럴 쾌 있어요, 이 친구.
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이가 가슴에 한 있는 건지 원 있는 건지 그랬다 그러거든.
그 작년에 그 어떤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잖아요.
불미스러운 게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그 선생님 보시기에 어때요? 이 친구가 좀 억울, 아, 억울하대요?
억울한 누명이 있다 그러고요. 억울한 누명이 있었고 뭔가 실력은 확보했으나 자기가 뭐 아니면 뭔가 마지노선이 있었던 것 같은 느낌?
네. 음,
정해진 룰이 있었던 것 같은 느낌? 뭐 그런 게 조금 들어왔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억울한 누명이고 뭐 관재구설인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시비송사가 있었던 걸로는 안 보이고 그냥 자기 억울함이나, 근데 그걸로 인해서 전화위복이 됐다.
음,
연예길로 있어서는 이 친구가 이제 펼쳐질 수 있는 기회는 있다라는 거지. 이 친구가 지금 올해 06년생이에요. 병술생.
네.
근데 준비하고 있는 것 자체가 근데 준비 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다시 방송을 재개한다던가 아니면 아 나오고 있어요.
현재 나오고 있어요. 네.
이름이 날 일이 있고 명예 날 일이 있다 그래 올해.
운 자체가 올해 굉장히 좋은 거네요.
초 잘 올라가요.
음,
작년에 내 마음에 조금 속상함, 뭐 그러니까 내가 말할 땐 손재가 난 것처럼 좀 그런 게 있었다고 하면 일어나는 게 보여요.
음.
잘 됐으면 좋겠다.
성인이 된 후에 그 삶은 어떨까요?
성인이 되는 삶의 후회. 근데요, 이 잘 됐으면 좋겠다가 이 사람이 삶에 있어서 잘 흘러갔으면 좋겠어도 있지만, 뭐라고 해야 될까?
네.
작품성 같은 거라고 딱 했을 때 가수잖아요. 그럼 노래로서의 풀어먹고 사는 자기가 엔터테인먼트 기질이 있어요. 근데 주변에 사람의 운기가 조금 적다 보니까 이 사람이랑 저 사람이랑 조금 섞였을 때 그런 사리 판단을 조금 잘할 수 있는, 뚜렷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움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고, 그래도 성인이 된 후에도 어떤 소속이라든지 뭔가 연결고리가 돼서 이쪽 연예계 방향으로는 계속 흘러갈 것 같아요.
음, 음,
연예계 방향으로 흘러가고 뭔가 주변에서 러브콜들이 좀 들어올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운기가 없는 것처럼 아직까지도 내 색깔에 맞는 거를 다 못 찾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자기 스스로 느꼈을 때 만약에 남들이 말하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방향의 음악성이나 아니면 스타일이 있다고 하면 그걸 고집하고 간다고 했을 때 그 고집이 나중에는 자기에게 그게 자산이 되고 그게 빛을 발할 수 있는 기회는 온다고 해요.
음.
그게 뭐 점점 더 높아지는 점진적인 거기 때문에 고비도 있고 뭔가 갈등도 있고 하겠지만 그 안에서 자기가 가진 주장을 끝까지 펼쳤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